나혼자 끝내는 독학 스페인어 첫걸음 제십오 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과에서는 우리가 그 비교급 구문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핵심 문장 익히기입니다. Juan es más alto que Daniela. 후안은 다니엘라보다 키가 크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우등 비교와 열등 비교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등 비교라는 것은 무엇 무엇보다 더 무엇 무엇 하다라는 표현이고, 열등 비교라는 거는 무엇 무엇보다 덜 무엇 무엇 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핵심 문장 익히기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más que, more than에 해당하는 más que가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예문을 좀 더 살펴보시면 Esta casa es más moderna que esa 이런 표현들이 있고요. Tengo más libros que tú. Ricardo estudia más que yo. 이런 표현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ás que, more than에 해당하는 부분 중간에 이렇게 alto, 형용사를 이렇게 넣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후안이 남자이기 때문에 alto라는 표현을 써줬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세 번째 예문처럼 어, 이런 거, 리카르도는 공부를 하는데 나보다 더 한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동사를 비교해 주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이것을 붙여서 more than, más que라는 것을 이제 합쳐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등 비교급을 보시면은 Ricardo es menos alto que Juan 이런 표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menos que라는 거는 그래서 less than, 그래서 무엇 무엇보다 덜 무엇 무엇 하다라고 해서 menos que. 그래서 más que, menos que 잘 구별해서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보실 내용은요. tan como 라는 표현인데요. 이거는 이제 동등 비교입니다. 무엇 무엇만큼 무엇 무엇 하다라는 표현으로 어, tan 플러스 como. 근데 이제 중간에 이렇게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형용사라든지 부사를 비교할 때는 tan, como 중간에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를 넣어줄 수 있고요. 예문을 보시면 Elena es tan bonita como Ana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여기서는 이제 엘레나가 여성이기 때문에 bonita라고 여성을, 여성 형용사를 써서 비교를 해준 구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실게요. Eduardo es tan alto como Juan. 여기도 마찬가지로 as, as, as tall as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an como 해서 중간에 이제 형용사 아니면은 그, 어, 부사를 넣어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동등 비교급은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tan como.
Tan como는 여기 중간에 이제 그 형용사라든지 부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부사가 나올 수 있고요. 근데 여기 예문에서 보시는 것처럼 tengo tantos libros como tú, as many books as. 그러니까 그런 경우 이게 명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tanto, tanta, tantos, tantas 해서 그 성수를 이제 일치시켜주는 형태로 이제 비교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예문 보시면 no tengo tanta experiencia como ella. 자, 여기는 이제 experiencia가 여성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tanta를 표현해서 as as라는 표현으로 이제 동등 비교를 한 구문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핵심 예문입니다. Este violín es mejor que aquel. Mejor que aquel 하면은 este violín, 이 바이올린은 저것보다 더 좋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그 보통 보면은 음, más que, más que 중간에 이제 여기서 이제 형용사가 들어가서 more than 그리고 menos que 하면 less than 이런 구문이었는데요. 어, 비교급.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형용사를 넣고 이제 más를 써주는데 이 비교급 불규칙형은 그 자체가 어, 그 자체가 이제 más 플러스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형용사 bueno 같은 경우에는 más bueno가 아니라 mejor, 더 좋은. Malo 같은 경우도 más malo가 아니라 peor, 이런 한 단어로 표현하는 불규칙 형태들이 있다라는 거 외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불, 불규칙 형태들 예문을 보실게요. Este dormitorio es peor que aquel. 이 방은 저것보다 더 나쁘다. Peor. Peor라고 하면은 wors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peor, malo의 비교급 불규칙 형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계속해서 네 번째 예문 보시겠습니다. Esta flor es la más hermosa de todas. 자, 여기서는 가장 무엇 무엇 하다라는 표현, 최상급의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상급을 나타내 줄 때에는 이렇게 정관사가 먼저 나와요. 그래서 el이라든지 la에 해당하는 정관사가 나오고 el más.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예문에서 보시는 것처럼 el, la más hermosa de todas. 모든 꽃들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라는 표현으로요. 이렇게 정관사, 그 다음에 more이나 less에 해당하는 그런 más나 menos 그런 표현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를 붙여주고요. 형용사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그룹에서 어떤 그 비교하는 그런 대상이 있겠죠. 이런 뭐 전체에서, 전체 그룹에서 아니면 전체 반에서 등등 그런 어떤 비교할 수 있는 그런 대상들을 또 나타내주는 표현으로 이제 de로 연결을 해서 어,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예문에서처럼 Alejandro es el más alto de la clase. 반에서 반에서 가장 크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예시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열등 최상급. 그러니까 el más라고 하면 이제 가장 뭐뭐하다라는 거고 el menos라고 하면 가장 덜 뭐뭐하다라는 표현으로요. 어, 한 가지 예문 보시면 Alejandro es el menos alto de la clase. 앞에 예문과 이제 반대되는 뜻이 되겠죠. 알레한드로는 반 전체에서 키가 가장 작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절대 최상급, 어, 열등 최상급을 나타내는 표현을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최상급 중에서 절대 최상급을 나타내 줄 때 이런 정관사 플러스 more이나 less에 해당하는 más 혹은 menos를 써주고 형용사를 붙여줘서 이제 절대 최상급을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거 말고 형용사 자체를 또 다른 표현을 붙여서 그 자체가 절대 최상급의 어, 역할과 동일한 형태를 띠는 그런 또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형, 형용사 fácil 하면은 facilísimo. 그래서 ísimo를 붙여주면 정말 무엇 무엇한 이런 표현이 돼요. 그리고 이제 difícil 하면 dificilísimo 이런 표현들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 이제 실상 실상 이제 그런 어떤 실제 회화에서 어, 많이 쓰는 표현 중에 우리가 보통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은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쓰, 많이 써요. Muchi muchísimas muchísimas gracias. 정말 감사합니다. Chísimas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이거를 정말 강조 강조를 하는 거죠. 정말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으로 muchísimas gracias. 그리고 이제 뭐 문자를 보낸다든지 이럴 때는 여기도 이제 그 muchísima에 해당하는 거를 muchi 여기를 i를 굉장히 여러 개를 써서 muchísimas gracias 이렇게도 많이 써줍니다. 강조 강조하고 이제 문자라든지 어, 그런 이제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이제 친구들 간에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절대 최상급과 이제 또 다른 어떤 문자를 주고받을 때 또 쓸 수 있는 표현 중에서 이제 학생분들이 많이 질문하는 내용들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보통 뭐 흐흐 라든지 뭐 크크 이런 표현들을 쓰잖아요. 그걸 이제 스페인어로는 어떻게 하는지 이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어, 그런 표현들이 이렇게 써요. 이제 jaja. 이게 이제 자자가 아니라 그 J가 발음은 그 jota 발음은 흐 발음 나잖아요. 그래서 jaja 이런 표현이고 그 다음에 이제 jeje. 이것도 마찬가지로 흐 발음이 나기 때문에 jeje. Jeje 하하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문자라든지 뭐 이메일을 보냈을 때 이제 끝, 끝에 이제 이런 식으로 재밌는 이야기를 쓰고 이제 덧붙여서 이렇게 써주기도 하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도 이제 의사소통하면서 좀 커뮤니케이션을 좀 더 부드럽고 어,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되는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도전 실전 회화 들어가겠습니다. Elena es más delgada que Juan. Sí, pero ella es menos alta que Juan. ¿Quién es el más inteligente de la clase? Eduardo es el más inteligente de la clase. 예, 엘레나는 es más delgada. Más delgada. 네, es más delgada que Juan. 그러니까 후안보다 더 날씬하다. 여성이니까 delgada라고 해줬죠. Sí, 어 그래. Pero ella es menos alta que Juan. 여기서는 이제 menos alta, 덜 크다. 키가 더 작, 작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 날씬하긴 한데 키는 이제 후안보다 더 작다라는 말을 해줬고요. ¿Quién es el más inteligente? El más inteligente. 가장 똑똑한 사람이 누구니? 라고 했어요. 학급에서. Eduardo es el más inteligente de la clase. 에두아르도가 가장 그 학, 어, 학교에서, 학급에서, 교실에서, 반에서 가장 똑똑한 학생이다라는 표현으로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자, 기본 회화 연습 보겠습니다. Más que, menos que라고 하면 이제 비교급, 무엇보다 더 무엇 못한, 덜 무엇 못한 이런 표현이 되겠는데요. 어, 예문 보시면 Juan es más fuerte que Andrea 라는 표현이 있을 수 있겠고요. 어, Este refrigerador es menos caro que aquel. 이런 두 가지 예문을 들어서 예시를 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más que 중간에 이제 형용사 나올, 나올 수 있고요. Menos que도 마찬가지 중간에 형용사로 이제 우등 비교, 열등 비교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등 비교 같은 경우에는 tan como 중간에 이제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부사가 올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tú eres tan inteligente como mi tío. 너는 나의 삼촌만큼 똑똑하다 라는 뜻으로 tan como 중간에 이제 형용사 혹은 부사가 와서 이제 동등하게 as as 라는 표현으로 이제 쓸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제 가장 어디 어디에서 어떤 그룹, 어떤 단체, 어느 부분에서 가장 무엇 무엇하다라는 표현으로 절대 최상급 부분이 되겠습니다. Juan es el más bajo del grupo. 후안은 그룹에서 가장 키가 작다라는 거. El 정관사 플러스 más bajo. 그렇죠? más 혹은 menos를 쓰고 그 다음에 형용사로 연결하면은 절대 최상급이 된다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자, 요점 정리 들어가 볼게요. 우등 비교급, 무엇 무엇보다 더 무엇 무엇하다 하면은 이거는 자동적으로 나와야 돼요. Más que, más 무엇 무엇 que. 형용사가 이제 중간에 나올 수 있겠고요. 무엇 무엇보다 덜 무엇 무엇한 menos que, 여기 이제 형용사가 역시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동등 비교급이라고 했을 때는 tan como, 하고 여기서 여기 중간에 이제 형용사라든지 부사가 올 수 있겠고, 근데 이제 중간에 만약에 이제 그 명사 같은 것들이 나올 경우에 예를 들어서 tantos libros como, as many books as, 그러니까 누구누구만큼 뭐뭐 어떤 책을, 그렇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명사를 나타내 줄 경우에는 명사에 맞춰서 여기는 남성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남성 복수 명사이기 때문에 tantos라고 이제 성수를 일치시켜 주어서 표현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비교급 불규칙형 어, 두 개만 예를 들어 보신다면 bueno 같은 경우에는 más bueno가 아니라 mejor, malo 같은 경우에는 más malo가 아니라 peor, 이런 표현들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계속해서 형용사의 우등, 최상급, 가장 뭐뭐한 이런 구문은 어, el, el más alto. 네. 그래서 이렇게 정관사 플러스 más 혹은 menos를 써주고 그 다음에 형용사라고 하면은 가장 뭐, 여기선 가장 큰 이란 뜻이 되겠죠. 그리고 열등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el, 여기서는 이제 más가 아니고 menos, menos alto라고 하면은 가장 키가 작은 이런 표현이 돼서 그 절대 최상급 중에서 이제 열등한 표현을 쓸 때는 나타내주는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형용사 자체를 이제 절대 최상급으로 만드는 경우는 ísimo를 붙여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bueno 하면은 buenísimo. 그래서 이런 것처럼 이렇게 bueno 같은 경우에는 이제 o로 끝나죠. 이렇게 엔딩이 o, 그러니까 이런 모음이 모음으로 이제 단어가 끝나는 경우에는 o를 이제 i로 바꿔주고 ísimo, 그러니까 o를 빼고 ísimo를 붙여준다. 근데 이제 앞에서 나온 것처럼 fácil, fácil, 쉬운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제 그 그대로 바로 이제 ísimo를 붙여주면 자음이 나올 경우에는 facilísimo 같이 그 자음 다음에 바로 그냥 ísimo만 붙여주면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십오 과 이제 비교급에 관련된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영어랑 좀 비슷한 부분들도 있고요. 다른 점들도 있고 한데요. 어, 여기서는 이제 그 구문들을 탄탄하게 기억을 해주시고 암기해 주시고, 그리고 구문에 해당하지 않는 그런 어떤 불규칙에 해당하는 부분들도 잘 암기해 주셔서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떤 문자 표현이라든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형용사를 활용한 절대 최상급이라든지 이런 내용들도 더불어서 잘 익혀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마지막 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